안녕하세요. 저가형 스마트폰 짐벌 vimble3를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저가형 스마트폰 짐벌로 vimble3라는 제품이 있어요. vimble3가 있고 vimble3 SE가 있는데 차이점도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제품 패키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를 한번 열어볼게요. 뚜껑 열었고요. 자, 안에 구성품은 이렇게 돼 있어요. 먼저 이렇게 QR코드가 있는 카드가 한 장 있네요. QR코드가 있는 카드가 한 장 있고요. 사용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사용 설명서를 잘 보시면 빠른 시작 설명서라고 해서 한글로도 안내를 해주고 있으니까요. 쉽게 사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페이유텍이라고 해서 로고가 보이고 제품이 살짝 보이는데요. 요거를 열어보면 이제 제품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안전하게 잘 포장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택배로 던지더라도 크게 제품에 무리가 없을 것 같고요. 안에도 보시면 제품에 딱 맞도록 포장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어서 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제품을 한번 꺼내 볼게요. 제품 본체가 이렇게 들어 있고요. 그리고 옆에는 구성품으로 다리가 있어요. 사실 저는 이 다리가 같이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 이 제품이. 그리고 이렇게 가방, 휴대를 할 수 있는 파우치 형태의 가방이 이렇게 들어 있고요. 그리고 충전 케이블이 하나가 들어 있습니다. 충전 케이블이 들어 있어서 보시면 이렇게 C타입 충전 케이블이 하나 들어 있어서 충전을 하실 수가 있고요. C타입 케이블이기 때문에 우리 흔히 쓰는 스마트폰 충전 잭을 그냥 이용하셔도 충전이 됩니다. 자, 여기 사용 설명서를 한번 보시면 이제 한글로 잘 돼 있기 때문에 쉽게 사용을 할 수 있는데요. 먼저 이 제품을 쓸 때 보시면 전원 버튼이 있는데 전원 버튼을 무조건 먼저 켜면 안 됩니다. 이 짐벌 같은 경우는 먼저 이렇게 머리를 먼저 들어 주셔야 돼요. 먼저 이거를 제껴서 들어 주셔야 되고요. 다시 접을 때는 자, 각도에 맞춰서 접어야 되는데요. 보시면 한쪽은 이렇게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 걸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반대쪽으로 돌리고, 자, 스마트폰 거치대 부분도 마찬가지로 각도를 맞춰야 돼요. 그래서 정확하게 각도를 맞춰서 접어주면 딱 접히게 됩니다. 이렇게 접히게 되고요. 스마트폰 짐벌들은 이 제품뿐만 아니라 어떤 제품도 마찬가지인데요. 먼저 스마트폰을 장착을 하고 켜야 됩니다. 스마트폰을 장착을 하고 켜야 된다는 점을 알고 계셔야 되고요.
스마트폰을 한번 켜보도록 할 건데요. 여기 보시면 페이유텍이라고 아까 로고가 있었죠. 이 부분이 위쪽을 향하도록 해줘야 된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이 FeiyuTech 요게 위쪽으로 향하게 돼서 써야 되고요. 이렇게 스마트폰을 위아래로 위아래로 고정을 해서 쓰게 될 거고요. 자, 이렇게 아래쪽이고 위쪽이 되겠죠. 자, 이렇게 수평을 어느 정도 맞춘 상태에서 이제 제품 전원을 켜주면 됩니다. 스마트폰 짐벌 이렇게 수평을 어느 정도 맞춰 놓은 상태에서 켜면 됩니다. 스마트폰 그리고 이렇게 한 3초 정도를 눌러주면 이렇게 스마트폰 짐벌이 구동을 합니다. 지금 보시면 구동을 했죠. 이렇게 구동이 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상하 좌우 이렇게 pan tilt가 가능한 조그가 있습니다. 조그가 있어서 상하 좌우로 pan tilt가 되게 되어 있고요. 옆에 보시면 줌 버튼이 있어요. Zoom in out을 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다이얼이 있어요. 이 다이얼을 이용을 해서 zoom in out도 할 수 있고 다른 기능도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녹화 버튼도 있고 메뉴를 들어가는 버튼도 있어요. 스틸 사진을 찍는 기능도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뒤에 버튼이 두 개가 더 있어요. 제가 이거를 지금 막 뜯어 본 거라서 이 기능들을 다 알지는 못해요. 지금 설명드린 것 같은 경우는 제품을 판매하는 설명을 보고서 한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아까 삼각대 다리가 있었죠. 요거를 밑에서 돌려서 꼽아 주시면 이렇게 펴서 스마트폰 짐벌을 딱 거치를 할 수 있는 형태가 되는 거예요. 딱 이렇게 세워 놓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말 촬영하기가 편할 것 같아요. 이렇게 세워서 촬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이 다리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좀 멀리서 멀리서 찍을 때는 자, 손잡이 역할도 할 수 있겠죠. 길게 찍는 손잡이 역할도 할 수 있을 거고요. 자, 빔블3와 vimble3 SE의 차이가 아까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어떤 차이가 있느냐, 바로 자, 이렇게 나오는 기능입니다. 자, 이만큼이 더 나와지죠. vimble3 같은 경우는 이만큼이 나오고요. 3SE는 이 부분이 없어요. 그래서 딱 고정입니다. 고정이기 때문에 그대로만 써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이 짐벌을 정확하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앱을 하나 설치를 해 주셔야 돼요. 스마트폰 앱을 하나 설치를 해 주셔야 되는데요. 자, 우리 스마트폰 검색에 들어가셔서 페이유온이라고 있습니다. 페이유온이라는 페이유온이라는 앱을 설치를 해서 구동을 하면 돼요. 그러면 블루투스로 제품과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누구나 쉽게 제품을 사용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앱입니다. 이 제품 자체 앱이기 때문에 편하게 쓸 수 있겠죠? 자, 지금 제가 끄지 않은 상태로 스마트폰을 뺐다 꼽았더니 끼울어졌죠? 자, 제품을 끄고 정확하게 균형을 좀 맞춰주고 해야 됩니다. 자, 균형을 맞춰주고 제품을 써야 완벽하게 쓸 수가 있어요. 자, 여기 보시면 페이유 로고가 위쪽으로 가야 됩니다. 페이유 로고가 위쪽으로 가야 되고요. 제품을 고정을 해야 돼요. 네, 지금 잠깐 고정이 안 됐는데요. 요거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앱을 실행을 했더니 지금 연결을 한 번도 안 한 상태였어 가지고 아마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지금 앱을 다시 실행을 했더니 하드웨어 장치를 찾고 있는 것 같아요. 스마트폰 짐벌을 잠깐 켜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스마트폰을 켜고 제품을 해봤더니 이렇게 줌 인아웃까지 되는 걸 볼 수가 있었어요. 자, 끄고 다시 한번 스마트폰을 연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리를 좀 꼽아 놓고 수평을 한번 맞춰 볼게요. 아까 처음에는 수평을 너무 쉽게 잘 맞췄는데, 자, 두 번째 할 때는 조금 어려웠습니다. 자, 완전히 한번 세워놓고 스마트폰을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카메라가 왼쪽으로 가도록 한번 연결을 해 볼게요. 자, 이렇게 꼽아서 수평을 한번 맞춰 보겠습니다. 수평이 잘 안 맞는데요. 자, 이렇게 빔블3가 이쪽으로 가도록 하고, 자, 페이온 위쪽으로 가고 적당히 수평을 맞췄어요. 적당히 수평을 맞췄죠. 자, 이제 제품을 켜보겠습니다. 제품을 켰더니 자, 완벽하게 잘 잡은 것 같아요. 이제 완벽하게 잘 잡은 것 같습니다. 상하 좌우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위로 아래로 움직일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프로그램을 실행을 했더니 이제 프로그램이 나왔죠. 프로그램을 실행을 했더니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뒤쪽이 크로마다 보니까 화면이 안 보이는데요. 자, 이렇게 실행을 했더니 나왔습니다. 자, 움직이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여기 조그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줌 아웃, 줌 인도 할 수가 있어요. 줌 인, 줌 아웃도 할 수가 있네요. 이렇게 좋은 기능이 있고요. 자, 녹화 버튼 한번 눌러볼게요. 녹화 버튼을 눌렀더니 녹화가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다시 녹화 버튼을 누르면 녹화가 종료되네요. 자, 요거를 이제 실제로 밖에 나가서 한번 써봐야지 어떤지 더 잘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이렇게 간단하게 뜯어서 이렇게 사용해 본 결과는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고요. 여기 제품 사용 설명서에는 페이스 트래킹이라든가 이런 자동으로 추적하는 기능들도 있었거든요. 그런 기능들도 실제로 나중에 한 번씩 써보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고요. 밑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이 제품은 지금 실제로 제가 구매를 해서 쓰는 거예요. 이 구매를 해서 쓰는 거기 때문에 당분간 계속 쓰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밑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글을 최대한 빠르게 찾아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